신약성경 삼백사십오 페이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를 책임 맡은 하나님의 종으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가, 무엇을 놓아서는 안 되는가 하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을 위하여 부름받은 종의 책임들, 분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디모데 전후서를 통하여 가장 강력하게 요구되는 것은 거짓 교사들과 거짓된 가르침을 피하라 하는 것인데, 여기서 거짓되다는 것은 신앙적 차원에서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이 추구하고 그 내용으로 삼는 생명과 진리에 관한 것에서 벗어나지 말 것. 그것을 벗어나면 잡담이 되고 말고 그저 논쟁에 그 휘말리게 되는 헛된 말싸움에 불과해진다 하는 것을 거듭 강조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말세라는 말로 이제 더욱 그 경고를 특별하게 강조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세라는 뜻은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고 순서적인 개념입니다. 시간적인 개념으로 보통 이해를 해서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시간적으로 거의 가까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아주 크게 틀린 건 아니지만, 성경이 얘기하는 말세라는 것은 순서적으로 재림이라는 마지막 그 심판의 그 재림이 초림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다음부터는 다 말세입니다. 그러니까 순서상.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이 끝이니까 초림 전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지요. 예전에 이렇게 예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는 그 기록을 예로 들어서, 에녹이 아마 하나님 앞에 내 아들이 죽는 날이 내가 심판하는 날이다 라는 뜻으로 므두셀라를 주었고 이름을 그렇게 짓게 했을 것입니다. 학자들의 그 해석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그 재밌는 해석 중에 하나가 므두셀라가 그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녹이 언제까지는 안심할 수 있죠? 이렇게 물으면 죽을 때까지는요 그러거든요. 죽는 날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까지만 안심이 되냐면 태어나기 전에는 안심이 되죠. 태어나야 죽을 테니까. 그럼 태어나면 그때부터는 말세인 거죠. 왜요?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말세는 성경에서는 예수님 초림하셔서 승천하신 때부터는 이제 남은 거는 재림 전 사건이 남은 것이 없기 때문에 말세라 그럽니다. 이 말세가 어느 만큼 기간이 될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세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은 어느 기간에 이르면 더라는 뜻이기보다 하늘나라가 임하기까지는, 영원한 나라가 허락되기까지는 이 세상은 이런 형편으로 살 것이다 라는 세상 나라의 본질과 성격에 관한 설명인 것이 더 우리에게 이해가 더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세 고통하는 때에 대한 이 고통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할 때 이 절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합니다. 자기 사랑이 곧 돈 사랑인데 이 자기 사랑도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 것과 반대되는 것이요, 돈 사랑으로 나오는 것도 경건을 사랑하는 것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돈이란 여러 번 얘기하지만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것, 세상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이제 평행법적으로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계속 나열됩니다. 자긍하며 교만하며. 그러니까 아, 아, 그 뭐 같은 뜻입니다, 다. 그다음에 훼방하며 거역하며 감사치 않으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런 것들이 전부 맨 처음에 있었던 것이 뿌리가 되어 나타나는 현상들로 또 동일한 내용들로 계속 나열됩니다. 이런 것들은 성경에 여러 번 그 표현되는 것인데, 예를 들면 같은 디모데전서 일 장에도 서두에서부터 이렇게 등장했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구 절, 알 것은 이것이니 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치 않은, 아니하는 자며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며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며 아비를 치는 자와 어미를 치는 자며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며 남색하는 자며 사람을 탈취하는 자며 거짓말하는 자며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리는 자를 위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른 교훈과 반대되는 거짓 교훈, 거짓 교사는 다 뭐냐면 하나님과 믿음으로 가지 않고 이 세상과 자기 욕심으로 가는 것이죠. 근데 자기 욕심으로 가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한 대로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그럴 때 윤리적 도덕적 타락이 그 현상으로 드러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윤리적 도덕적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앙상의 실수와 그 부족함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양심의 가책을 받으며 또 회복하려는 노력으로 이렇게 복구되고 더 나아가는 대로 가지만, 지금 이 정당한 신앙을 추구하지 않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된 세상을 따라가는, 하나님과 그 믿음을 쫓아가지 않는 삶은 몽땅 이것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것은 로마서 일 장에서도 이렇게 뭐 거의 비슷하게 소개됐었습니다. 아, 이백사십 페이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이런 현상들과 이런 어, 그 증상들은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생명에서 끊어져 있는 죄의 썩어짐과 죽어감의 증상들이라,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참다운 힘을 발휘하고 있는가, 내가 정당한 생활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점검할 때 이 증상을 먼저 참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하고 이 건강한 신앙의 모습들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 믿는다는 고백이 없는 불신자들과 방불한 모습을 하고 있다면 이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은 어, 정당한 신앙이 가지는 어, 아름다운 인격의 교제와 인간 관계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 현대화되고 다원화된 사회에서, 그러니까 현대 교회에서 가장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현대화된 이 사회의 제일 큰 죄의 모습은 이기주의와 상업성일 것입니다. 이 이기주의와 상업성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도 다 개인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만 제한되고 인격적인 회복과 아름다움으로 아무도 나아가지 못해서 교회 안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의 인격적 교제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다른 사람과 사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른 사람과 사귀려면 상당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기 좋은 대로만은 할 수가 없죠. 사람은 어쨌든 사귀려면 양보를 해야 됩니다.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 성질을 다 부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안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린 참지 않고 배려하지 않고 어, 그리고 어, 노력하지도 희생하지도 섬기지도 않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될 성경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이걸 다만 도덕성으로 판별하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나열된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해하신다면 지금 우리가 논의한 대로 우리가 그 반대 입장, 적극적인 입장, 건강한 신앙이 만들어내는 생명의 뻗어남, 생명의 결실, 생명의 부요함과 그 풍성함에 대한 무슨 증거들이 있는가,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 가장 그 대표적인 것이 표정입니다. 여러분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손바닥으로 한번 보세요. 그 손바닥이 다 나오잖아요. 우린 전부 찡그리고 있죠. 그 꼭 이 말을 잘 들으려고 여러분이 집중해서 찡그리고 있는 게 아니고 빨리 시간 가라고 찡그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저 시계 바늘이 지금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 이렇게 됐듯이 우린 다. 아. 근데 왜 오는지는 그건 불가사의한 일이에요. 어, 그러면서도 오긴 오니까 아, 아닌 건 아닐 텐데 표정을 보면 또 긴 거가 아닌 <laughs> 이 꼴을 매주 본단 말이죠. 매주 서로 매주 보는데 그 쉼 없이 나오는 걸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그런 걸 믿게 되고, 어, 그리고 변하지 않는 걸 보면 음, 그 참 그 신기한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여러분이 정한 어떤 아, 앙심 먹고 한 번 드리는 어떤 폭발적인 헌신이 아니고 일 년에 한 살씩 먹듯이 이렇게 한 해가 다르게 쌓여나가는, 이슬비에 옷 젖는 줄 모르는 듯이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에 의해서 변화된, 그래서 이 나이가 되면 세상 사람과 너무나 차이가 나는, 물론 차이 나죠. 여러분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뭐 옛날 고등학교 동창을 만나든지 옛날에 알았던 분을 만나보면 그 서로 너무나 다르게 변화, 변화되고 차이가 나는 데 대해서 그 실감하실 겁니다. 그것이 사실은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이것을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뭐 닥달을 한다고 여러분이 그 결과에 빨리 가고 그 경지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는 이런 신앙 문제를 사실은 개인과 어떤 활동과 이런 걸로만 이해를 했지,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바와 같은 바른 교훈의 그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당연한 그 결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아서 우리 스스로 우리가 그, 어, 우리가 믿는 바 생명과 은혜의 부요함을 우리가 놓치고 있는 바람에 우리가 한 신앙 공동체에서 누렸어야 할 위로와 자랑과 감사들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그렇게 많이 강조한 부분이 아니라서 제 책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큰 겁니다.
한 사회의 전통이라는 것이나 한 사회에서 상식이라는 것은 특별하게 가르침을 받지 않아도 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가지는 정당한 신앙의 전통과 그 상식이라는 것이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전통과 상식 혹은 그 성격은 아마 열심일 겁니다. 열심. 그래서 다 열심에는 우리가 그 전통의 혜택을 받아서 어, 어느 교회나 한국 교회는 이 열심 문제는 다 잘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런 인격적인 변화로 인한 인간관계의 회복, 그 편듬과 감싸 안음과 이해와 용서와 화해와 그 같이 가는 의리, 이런 것들은 오늘날 교회에서는 굉장히 낯선 개념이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차원에서 여기에 등장하는 내용들이 얼마나 한 인간을 황폐케 하고 동시에 옆 사람을 황폐케 하는가, 아, 여러분 주의 깊게 음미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이 삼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무정하다는 건 여기서 뭐냐면 인간답지 않으며 라는 뜻입니다. 인간답지 않으며 원통함을 풀지 않으며 용서하지 않으며 앙심을 먹는다는 거죠. 앙심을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 그 이빨이 잇몸 속에 다 박힙니다. 그죠? 어? 이를 악물어서 어, 웃질 않죠. 웃질 않고 어, 눈매가 사나워집니다. 그, 어, 여러분 이제 와서 뭐 표정 바꾸셔야 소용이 없는 것은 그 이천칠 년 요람의 사진이 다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 사진 한번 가서 다시 보시고 내년도에는 바뀐 얼굴로 사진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소하며, 참소한다는 것은 그 무고를 하는 겁니다. 무고하는 거죠. 억지를 써서 상대방을 어떻게든지 걸고 넘어가려는 것이고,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니하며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며 뭐 자기만 그 악할 뿐만 아니라 남이 선하게 구는 꼴을 못 보는 겁니다. 배반하며, 배반하여 팝니다. 아, 오늘날 그 우리의 이기주의와 상업성의 그 피해가 얼마나 크냐 할 때, 믿는 사람들 사이에 의리가 없다는 건 대단히 대단히 놀라운 일입니다. 아, 최소한의 신의가 있어야 되는데, 공공연하게 그 교우들이 물어오시면 그 상대방이 예수 오래 믿은 사람이라는데 돈 꿔달라는데 꿔줘도 됩니까? 라고 물어오면 꿔주지 마세요라고 답을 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 예수 잘 믿는 거하고 돈 떼어먹는 거하고는 아무런 그 관계가 없다는데 우리가 놀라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뭐 교회 안에서 어, 교회 안에서라는 건 예수를 믿는다는 고백을 해놓고서 세상 사람들이 저지르는 동일한 이런 말이 안 되는 가장 기본적인 신자와 불신자를 나눌 수 있는 기준을 무너뜨리는 일들을 늘 보기 때문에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일들은 다 상대방에게 주는 피해 이전에 자신이 가진 피해인데 신앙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이것은 회복되고 이것은 고쳐지고 극복되어 우리의 자랑으로 가야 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 하나가 우리에게는 연결되어 있지 않다. 우리의 신앙 고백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면에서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이런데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라고 이렇게 한 것은 이 앞뒤로 괄호로 묶은 것과 같습니다. 앞은 뭐였죠? 자기를 사랑하며 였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하나님 사랑해서 다른 걸 사랑하면 이렇게 되며 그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죠. 하나님 외의 것 사랑하는 것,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경지에 가게 됩니다. 이 일들은 계속 우리가 디모데 전후서를 해오는 동안 거짓 교훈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그 거짓 교훈의 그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헛된 변론이라는 것으로 대표됐었습니다. 헛된 말싸움. 여기서 헛된 말싸움이라는 것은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들이 하는 얘기가 경건의 훈련에, 경건의 진보에 효력이 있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헛된 변론이라는 건 그것이 경건을 쌓는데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것으로 말싸움을 벌여서 자기네가 책임져야 하고 나아가야 할 실제적인 신앙의 진전에는 도움을 주지 않는 것으로 자신, 자신들을 위장하고 있다. 그런 차원에서 자꾸 거짓 교훈과 거짓 교사를 어, 어, 이렇게 대표적으로 꾸짖고 있고, 그것으로 어, 디모데를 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종노릇을 어떻게 하며 어, 그 맡은 바 어, 경건의 훈련의 책임을 어떻게 져야 하는가를 가르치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에 예전에도 인용했습니다만 한번 더 봅시다. 이렇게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백, 이백육십칠 페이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부터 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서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이를 인하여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니 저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이 가르쳤고 디모데에게 부탁하여 가르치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 믿음에 관한 겁니다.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고린도 교회의 특별한 문제들은 저들이 지식적으로만 신앙을 논하고 그 논하는 기독교 신앙의 내용으로는 채워지거나 진전되지 않았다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오늘날 우리는 많은 그 지식과 경쟁 속에 살고 있어서 비판 능력이 창조 능력보다 앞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문학에 관해서 전문 그 잡지로 창작과 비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비평은 쉽죠. 창작은 어렵습니다. 신앙은 비평의 싸움이 아니고 창작의 싸움입니다. 각자 자신을 신앙으로 채우고 진보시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하여 어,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말하자면 바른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더 어, 신앙적인 내용을 어, 충만케 하기 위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평으로 창작을 대신하고 있는 것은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하는 얘기가 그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경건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능력? 죄를 이겨낸 힘. 아까 등장했던 로마서 일 장, 또 어, 아까 어디 어디 봤죠? 로마서 일 장, 아, 디모데전서 일 장, 그리고 오늘 본 디모데후서 삼 장에 나열된 그 모든 것들이 뭐죠? 하나님 없는 존재 속에서는 나타날 수밖에 없는 썩어지며 죽어감이죠. 어두우며 더러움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으로 초대받은 자들, 그의 부르심으로 인하여 그의 은혜를 입으며 그 안에서 자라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생명의 자라남과 충만이 이 모든 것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 자신의 신앙의 에, 에, 상태를 이런 증상들로 어, 돌아봐야만 합니다. 이게 말하죠. 말이 아니고 능력이라고 일컫는 그 본뜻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길러보면 자녀들이 본인이 해야 되는 책임을 전부 뭐에 돌리냐면 환경에다 돌리죠. 환경과 조건에다 돌리지만 우리가 이만큼 살아서 배우는 건 뭐냐 하면 환경과 조건은 그것은 절대적인 요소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누군가는 동일한 환경에서 꺾이고 누구는 분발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환경에다 우리의 책임을 떠넘기지 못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무릎 꿇는 곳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무엇으로도 여러분의 신앙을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한 여러분은 그 신앙 고백에 대하여 여러분 개인의 신앙 인격을 책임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나가서는 둘째고 같은 신앙 공동체 내에서 여러분이 따뜻한 사람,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곤란합니다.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어, 눈썹도 이렇게 사무라이 같이는 그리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반달로 그리셔야죠. 멋있기보다 따뜻하게 그리십시오. 아셨습니까?
<laughs> 우리가 가진 신앙으로 우리가 서로 행복할 수 없다면 그 신앙은 뭐에다 쓰겠습니까? 여러분 각자가 자신을 위하여 한 신앙 고백한 형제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위로받고 감사하기 위하여 이 신앙을 발휘하셔야 됩니다. 남을 뭐라 그러기 전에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아 여러분이 나눠줄 것이 있고 용서할 것이 있고 섬길 것이 있는 실력 있는 경건의 능력의 자리에 나가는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과 신자된 인생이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 기록한 대로 그 아들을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소유한 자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가난하게 느끼고 우리가 비명을 지르는 이유는 자기를 사랑하는 탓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의 부유함으로 이제 우리의 넉넉함을 믿음 안에서 발견하여 우리 서로 위로하고 용서하고 섬기는 신앙의 정당한 축복들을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인생이 되고 우리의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